녹화를 다시 시작하고, 어디 보자. 채팅창 살짝 위로 올릴게요. 음. 자, 자, 그러면은, 자, 오늘 할, 어, 자, 오늘 할 게임, 벅샷룰렛. 사실 인기 이미 한물 간 게임 축에 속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아, 약간 심심풀이 땅콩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에, 벅샷룰렛. 그 뭐 약간 알피 말아주는 그런 방송일 때 진짜 진짜 완전 맛돌이 있긴 한데. 음. 아, 이게 뭐 키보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마우스로 이렇게 하는 거군요. 동의서에 사인해 주십시오. 이거구만. 어, 약자로 할게요. 그냥 너무 길게 하면은 이상해져서. 네, 참고로 나는 원래 계산하고 뭐 이런 거 되게 되게 약하다는 거. 실탄, 공포탄. 그러니까 하나의 실탄, 하나의 두 개의 공포탄. 난 내가 넣긴 하지만 순서는 나도 모른다고. 어. 아, 이게 확률이 때는 내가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은 안전할 것 같아. 약간 공포탄일 것 같다 싶었어. 근데 이러면 사실 재미없는데. 아, 빵이야. 이제 조심해. 에이, 참. 그렇지. 이건 공포탄이니까. 실탄 세 개, 공포탄 두 개. 약실에 무슨 탄이 먼저 들어가지 않았어.
아, 이건 일단 확률로 따지자면 확률로 따지자. 아, 그래. 공포탄 있네. 그럼 공포탄 하나네. 아이씨, 이거 또 맞겠네, 나. 어. 아, 공포탄 뺐어. 아씨, 미친. 그럼 백 퍼센트 실탄이다. 돈만 받고 보내준 걸 감사하게 생각하시죠. 일어나! 아직 감은 이르다고. 죽었어. 시작한 지 몇 분만, 몇 분도 아니야. 한, 이, 한 십여 초 만에 죽었어. 뭐, 뭐 볼 건 없는 것 같고. 근데 이거 그래픽이라든가 이런 거는 진짜 분위기는 되게 잘 살렸다. 야, 내가 돌아왔다, 씨발. <laughs> 이번에, 이번엔, 어? 쉽게 안 죽을 거야. <laughs> 이게 어쨌든 어느 정도의 스릴은 하면서, 오케이. 하나 뺐고, 그러면은 결과는 오십 대 오십이니까. 오케이. 그래. 세 개의 실탄, 두 개고. 아. 하지만 이건 이게, 어우, 그렇지. 이제 이 라운드로 가는 거고. 게임조도 재밌게 해줬다. 그래, 이게 먼저지. 이게 이것부터가 본격적인. 음. 이렇게. 네 개, 한 개 실탄, 한 개 공포탄. 와, 오십 대 오십이네. 어디 보자. 그러면은, 하나 빼보고 얘기해보자. 공포탄이네? 어머, 그러면 하나 실탄이네. 그치.
오호호. 이거, 이것 정도야, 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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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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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 본 거지? 두 개의 실탄, 두 개의 공포탄. 신도 도파민 중독자구나. 그래, 하고 있어. 어차피 다음 하면은? 왜냐면 다음 나거든. 두 개의 공포탄 뺐다. 아이씨. 그래, 회복한다 이거지. 음. 실탄을 빼? 어차피 한 대는 내가 맞겠지. 어. 이번에 운 나빴다. 계산 잘못한 거지. 야, 실탄 연습 장소. 차라리 저거 같아. 어, 담배. 실탄 세 개, 공포탄 두 개. 가지고 있어. 어, 실탄이었고. 그러면은 지금 실탄 두 개, 공포탄 두 개 이렇게 된 거네? 담배 한 번만 할게. <laughs> 자, 그럼 이건 뭘까? 어디 한번 볼까? 우리? 실탄이네? 어고, 실탄이네. 어휴, 어휴, 실탄이네. 와, 참, 그치. 어떻게, 어, 실탄이야. 가라. 오케이. 공포탄이네? 어? 그럼 내 순서 넘어가니까 네가 하면 되네. 실탄인데, 이번에. 오메, 스스로, 아, 공포탄 두 개구나. 아이, 참. 괜찮아, 괜찮아. 아직 죽지 않았어. 이 정도 데미지야? 어, 괜찮다. 할 수 있다.
몇 개냐? 실탄 세 개, 공포탄 세 개, 오십 대 오십 아니면 이 정도네? 아, 가지고 있어. 나 어쩌, 어쨌든 널 한 대만 때리면 되거든. 오케이. 그렇지. 야, 드디어 마지막 승부를 겨룰 때가 왔군. 제세동기도 없고 수혈도 금지야. 너랑 나, 나랑 너 둘이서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춤추는 거지. 와우. 네 개씩 아이템을 받는 거야. 나 왜 이렇게 수갑이 나오니? 뭐? 나 뭐, 뭐 있어? 응? 나한테 뭐가 있는 거야? 네 개. 방법은 잘 알겠지. 물론이지. 가지고 있어봐. 아, 어떡하냐. 아이고, 비나리님 어서오세요. 도와. 엄마 흉악해. 어, 나 못 봤어. 어, 근데 공포탄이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laughs> 그지? 너 담배도 없다, 그지? 오케이. 세 개. 어우. 나 왜 이렇게 흉기가 이렇게 많지? 뭐 흉가니? 몇 개야 지금? 실탄이랑 공포탄이 몇 개 든 거야 지금? 네 개가 실탄인가? 네 개가 실탄이고, 아, 어디, 이거, 이거 근데 한번 가지고 있어봐.
공포탄부터 빼야지, 근데. 음. 실탄 뺐고. 그러면은, 다음은 공포탄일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거지? 빼봐. 실탄이었네. 그럼 실탄 나올 확률이 좀 낮네, 지금. 공포탄이. 그러면 나를 쏴야지. 그렇지? 이 다음이 문제네. 가봐야지 뭐. 사실 공포탄이 될 확률이 좀 높지만. 아씨. 다 뺐네. 네. 지금 몇 개가 빠졌냐? 아, 실탄 빠졌고 또. 그럼 실탄 지금 하나 남은 거 아니야? 아주 재밌고 실탄인 거 보네. 아니네, 공포탄이네. 그래, 회복을 하겠다. 왜 나도 담배를 좀 주라. 좀 예비용 쓰게. 음. 저거 사 인도 되던지. 어, 저번에 나 다른 방송 가서 해봤어. 실탄 다 빠졌네? 어, 공포탄밖에 없잖아. 군감자친구 어서와. 응. 담배. 담배 좀 달라니까 담배 주는구나. 맥주. 맥주. 내가 배고팠나 보다. 실탄 세 개, 공포탄 두 개. 응. 아, 또 있어. 한번 쏴보고. 난 안전 제일이라서 말이야. 그러면, 실, 공포탄 지금 하나에 실탄 세 개인 거지? 보자. 실탄 두 개. 하나 더 빼고. 실탄 하나. 야, 씨. 어, 그러면, 어떻게 되려나? 어우, 실탄이었네. 미안해서 어떡하나. 응? 난 공포탄인 줄 알고 쏘려고 했지. 설마 그게 실탄인 줄 누가 알았겠어? 응?
아니, 난, 난 좀, 음, 양심 있게 가려고 했지. 내가 숫자 셈이 영 어색해서 말이야. 실탄 네 개, 공포탄 두 개. 어, 한번 볼까? 공포탄 있네? 그래, 공포탄 하나 빼면 다음 실탄이 확률이 조금 높지. 한 번 더 봐. 그래, 실탄이지. 하고. 야, 담배 엄청 말린다. 너 그러다 폐 썩겠다, 야. 안 그래? 너 담배가 좀 그만 나와야 할 텐데. 응? 아주 재밌군. 공포탄이야? 아, 실탄인가 보네. 그래, 그럴 수 있다. 공포탄 하나는 지금 안 나온 거지? 아. <laughs> 어, 그러면은 일단 가지고 있어봐. 한 턴 정도는 내가 한번 봐야겠다. 야, 나 얼마나 친절하냐, 그지? 그, 지금 실탄이 두 개가 남은 건가? 나 계산이 좀 애매하네. 공포탄 하나 빠졌네. 어머, 그러면은 이건 백 퍼센트 실탄이겠다, 그치? 어. 아주 재밌겠구만. 그치? 오케이. 준비됐나? <laughs> 주-, 약간 그거냐? 준비됐나, 톰? <laughs> 쟤는 두 개 남았고. 실탄 다섯 개, 공포탄 세 개. 빼봐. 야, 야, 맥주로 배부르겠다, 야. 실탄. 실탄, 그럼 네 개. 어디 보자. 한번 안 해볼까? 실탄이네. 그러면 너 일단 이렇게 가지고 있을래? 야, 굿. 반쪽짜리였나 보다. 아, 이걸 여는 거구만. 아이, 쉽네. 게임 쉽구만. 야, 게임 쉽다. 그치? 가볍게 그냥 한번 맛보기는 괜찮네. 이 게임 난이도가 쉬워진 거지, 이거. 육만 이천오백구십 달러. 더블 아니면 꽝 잠금 해제. 처음에는 그건가 보지? 약간 음, 맛보기용으로 쉽게 해주는 거겠지? 야, 이, 이, 뭔가 새로운 게 생겼네? 이건 뭐야? 갑자기 모니터가 이렇게 화장실에 모니터 같은 거 이렇게 있어도 돼? 아, 약간 업적 목록 이런 건가 보다. 뭐야, 이건? 뭘 내가 누른 거지? 아, 다른 사람들 그 업적 적인가 보다. 야, 점수 이거 실화냐? 진짜 이런 점수가 있어? 육십 등? 육십 뭐야 이건?
이건 뭘까? 운전 능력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야, 어, 이게, 아, 이게, 이게 난이도를 저기 하는 건가 보다. 조절하는 건가? 어? 사람이 없네? 여기 항상 담배 피던 사람 있었잖아. 예, 근데 이건 진짜 멀티가 재밌는 게임이긴 하다. 그지? 아, 이건 멀티가 재밌는 게임이긴 하네. 예, 이게 혼자서, 어, 이제 일 대일로 하는 거는 조금 재미가 없다. 그지? 예, 저 빠른 공포탄이더라고. 이러면 오십 대 오십이지? 실탄이네? 그리고 마지막 공포탄이지 뭐. 뭐 재미있을 상황이 아니지, 처음에는? 못 보던 템들이 나오네? 실탄 두 개, 공포탄 세 개라. 이런 건 한 번은 모험을 해줘야지. 아이고. 그러면은, 음. 자. 와우. 이거는 내가 당하겠는데, 이러면? 공포탄 하나 빠졌어. 저거 대포, 대포통, 그, 저기냐? 아, 두 개 빠졌네. 나머지 그냥 실탄이잖아. 어? 나머지 실탄. 실탄 아니야? 공포탄 남았어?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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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삐리리 진짜. 그래, 원래 여기에 담배 피던 애 하나 있었는데 아까는 안 보이더만. 얘도 자리 비우는가 보지? 동의서에 사인해 주십시오. 아이, 이거 사인 좀 그냥 스킵할 수 없어? 공포탄 두 개, 실탄 하나. 아, 이거는 그, 그건가 보네. 난이도가 이, 이 운이 안 좋구만. 어. 나머지는 공포탄인데 의미가 없어. 아까 그냥 약 먹는 게 그건가 보다. 난이도 조절하는 건가 보다. 아, 처음이라서 봐주네. 왜 양심 있으면 실탄 뺐으면 봐줘야지. 실탄 세 개, 공포탄 두 개. 아까 그 약 먹는 게 확실히 난이도 조절이 맞나 보다. 돈만 받고 보내준 걸 감사하게 생각하시죠. 응. 일어나! 아직 밤은 이르다고. 어? 에이, 여기에서 이렇게 되살아나면은 약이 없구나. 어쨌든 한번 그거를 깨야 되는 거네. 그러면 아까 그냥 약을 먹었어야 되는 거네. 야, 근데 게임 이렇게 빨리 끝나도 되냐? 확실히 이건 멀티가 재밌긴 하다. 멀티하는 이들이랑 같이 했을 때가 확실히 재밌어. 그, 아무래도 <laughs> 다른 이들이랑 같이 하게 되면은 그게 또 쫄리는 맛일 겁니다. 자, 그러면 벅샷 룰렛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벅샷 룰렛 여기까지. 녹화 끝.